오늘은 우븐 코드로 새우뜨기를 해서 마스크 스트랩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실은 우븐 코드이고 오십오 번 코발트 블루예요. 바늘은 모사용 이 호를 사용했습니다. 이렇게 마스크 연결고리에 오링을 끼워서 이 오링 사이에 바늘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사슬을 한번 뜨고 바늘의 아래에 있는 실을 한번 감아서 사슬을 한번 떠서 꽉 당겨주세요. 그 다음 사슬 한 코, 두 코를 뜨고 이 두 코에 이렇게 보이, 보면 V로 보이는 방금 뜬 두 코가 있고 이 첫 번째 코는 왼쪽 가닥에 핀을 꽂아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 코는 오른쪽 가닥에 핀을 꽂아주세요. 처음에 꽂았던 핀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뺀 다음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그리고 핀은 빼주고 두 번째 핀을 꽂은 이렇게 두 번째 핀을 꽂은 아래에서 두 번째 핀을 꽂은 코에 아래에서 위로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 뺀 다음 다시 감아서 두 가닥을 같이 빼주세요. 이번에 또 핀을 빼고 이제는 옆에 보이는 이 두 가닥에 바늘을 넣을 거예요. 이렇게 실을 감아서 빼고 다시 감아서 두 개 같이 빼고 또 방금 뜬 아래쪽에 보면 또 이렇게 두 가닥이 보여요. 그 두 가닥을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면 돼요. 이렇게 뜰 때 바늘을 넣고 이 왼쪽 손으로 이렇게 편물을 돌려주면 돼요. 아래에 있는 뜨고 있는 곳을 이렇게 돌려서 실을 감아서 두 가닥을 같이 빼고 다시 감아서 또 두 개 빼고 이번에도 또 아래에 있는 두 가닥에 바늘을 넣고 편물을 살짝 돌려주고 이렇게 두 가닥이 되면 다시 감아서 두 개를 빼고 이렇게 끝까지 내가 원하는 길이까지 반복해주면 돼요. 마스크 길이는 보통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하니까 본인이 마음에 드는 길이만큼 반복해서 새우뜨기를 뜨면 돼요. 이렇게 원하는 길이까지 모두 다 떴으면 고리에 연결된 오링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빼낸 다음에 이 코까지 다 빼뜨기 하듯이 빼주세요. 그리고 다시 사슬 한 번을 해서 실을 끊어주세요. 실을 끊어서 이렇게 뺀 다음에 아래 새우뜨기를 한 마지막 이 두 코에 아래서 위로 실을 감아서 빼내고 이렇게 안쪽으로 다른 옆에 있는 실에 코를 감아서 빼낸 다음에 다시 감아서 한번 빼내서 매듭을 지어주세요. 이렇게 깍 당겨주고 그 다음 남은 실은 이 새우뜨기를 한 이 실 사이로 이렇게 바늘을 먼저 넣고 실을 감아서 이렇게 빼내면서 숨겨주세요. 돗바늘이 있으면 돗바늘로 사이로 쭉 숨겨도 되고, 돗바늘이 없을 경우에는 이렇게 코바늘로 이 떠져 있는 이 편물의 사이를 바늘로 먼저 이렇게 넣은 다음에 그 다음 감아서 빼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숨기고 나머지는 잘라주세요. 처음에 시작했던 곳도 이 주변 가까운 곳에 실이 연결된 가까운 곳에 바늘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 실을 감아서 빼내주세요. 실을 감아 빼내고 꽉 당겨준 다음 주변에 한 번 더 걸어서 묶어주세요. 이렇게 사슬코 하듯이 한번 감아서 빼고 다시 한번 감아서 실 사, 코 사이로 빼내면 이렇게 매듭이 되고 이제 또 사이사이 숨겨주면 돼요. 이번엔 돗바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실을 껴주고 뜬 사이사이 이렇게 빼주세요. 나머지는 끊어주고, 새우뜨기는 그 뜨개 특성상 많이 꼬여 있어요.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펴주면 예쁘게 펴지니까 이렇게 쭉 펴주세요. 이렇게 새우뜨기 스트랩이 완성됐습니다.